안녕하세요. 직구빨리입니다. 합리적인 소비 생활이라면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하거나 유용한 물건들을 적당한 가격에 구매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살다 보면 꼭 필요한 건 아니라도 구매 욕구를 자극시키는 물건을 본다거나 내 돈 주고 살 일은 없겠지만 선물 받는다면 기분 좋은 아이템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품들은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찾아봤답니다. 관심 있는 제품이 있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정리해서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잠수함 가습기. 여러분은 이런 특이한 가습기를 보신 적이 있나요? 도너츠 모양의 연기를 뿜어내는 아주 귀여운 가습기인데요. 300g 정도의 아담한 크기에 250ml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C타입 후퇴를 지원합니다. 5시간 정도의 사용시간에 물이 떨어지면 작동을 멈추고 느린 분사 모드와 빠른 분사 모드, 저소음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특이하게도 음악을 켜면 음악 소리에 맞춰 다양한 속도로 연기를 분사하는 기능도 있답니다. 메인 가습기로 추천할 수 있는 스펙은 아님에도 구매욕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디자인과 특이한 연기는 보고만 있어도 재밌었어요. 성능과 실용성만 본다면 구매하지 말아야 할 제품이지만 보조 가습기로 책상이나 탁상 위에 놓고 디퓨저 오일과 함께 사용한다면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효율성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을 것 같네요. 남녀노소 누구라도 선물 받는다면 기분 좋아질 것 같은 도너츠 가습기였습니다. 색상은 옐로우와 그레이 색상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어요. 3D 메모지. 여러분은 이렇게 개성 넘치는 메모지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건 보통 메모지가 아니랍니다. 실용성과 가성비를 포기했지만 아주 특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남다른 메모지인데요. 한 장 한 장 뜯으면서 사용하다 보면 조금씩 그 자태가 드러난답니다. 고작 펜 하나만 수납할 수 있는 이 메모지는 많은 디자인을 옵션에서 고를 수 있는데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님에도 책상에 한 개씩 두고 사용하면 빨리 뜯고 싶어서 메모하는 습관까지 생기게 될 것 같아요. 지인에게 가볍게 선물하기에도 좋아 보이지 않나요? 저는 참지 못하고 금세 다 뜯어버릴 것 같아요. DIY 앨범 제작 키트. 누군가에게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으신가요? 혹은 내 사진이나 가족 또는 반려동물의 사진을 액자로 만들고 싶은데 그냥 사진으로 하기엔 조금 식상하고 어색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이미지를 픽셀로 변환해서 만드는 재미까지 주는 이런 제품은 어떨까요? 공간을 좀 더 의미있고 재미있게 꾸밀 수 있는 이 제품은 구매 시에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첨부해서 판매자에게 보내주면 픽셀로 변환해서 배송해주는데요. 가족 또는 지인들과 특별한 시간, 특별한 선물을 생각하신다면 이런 제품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다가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틀이 없는 버전과 틀이 있는 버전 두 가지로 판매하고 있으니 원하시는 형태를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유체 마그네틱 스피커.
이제는 다들 한두 개씩은 가지고 계시겠죠? 하지만 이 제품은 노래를 들으면서 보는 재미까지 챙길 수 있답니다. 작은 입자로 구성된 유체 마그네틱이 들어있어서 비트에 맞게 움직이는 게 참 신기해 보이지 않나요? 백색 조명 덕분에 움직임이 더욱 선명하고 역동적으로 보인답니다. 성능은 보통 제품들과 다를 바 없는 C타입 포트를 지원하는 5.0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예쁜 디자인에 보는 즐거움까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스피커, 실용성이라곤 일도 없지만 구매욕을 샘솟게 만드네요. 진공관 램프 디자인 시계. 요즘은 손에서 핸드폰을 놓지 않고 사는 분들이 많아짐에 따라 갈수록 시계 볼 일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현실인데요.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레트로한 감성을 한껏 뿜어내는 이런 시계는 어떨까요? 마치 진공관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에 은은한 노란 불빛은 레트로한 감성의 디지털을 적절하게 섞어 놓은 것 같아요. 주변 환경에 따라 밝기 조절이 되고 날짜와 타이머를 포함한 기본 기능도 갖추고 있어 침실이나 거실 어느 곳에나 사용하기 좋을 거예요. 집들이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아 보이네요. 시간의 중요성을 잊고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 가끔씩은 시계를 보며 여유있게 차 한잔하면서 시간의 소중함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인형 뽑기 장난감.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인형 뽑기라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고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 맘처럼 되지 않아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뽑힐 때까지 도전했던 기억이 저도 있답니다. 이 제품은 그런 향수를 집에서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미니어처 인형 뽑기랍니다. 타이머 기능이 있어 제한 시간 안에 누가 더 많이 뽑는지 지인들과 가볍게 내기하기에도 좋고 과자나 장난감 같은 것을 안에 넣어 아이들과 함께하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USB 방식과 배터리 방식 두 가지를 지원하며 동봉된 동전을 넣으면 작동합니다. 인형 뽑기를 해보셨다면 누구라도 쉽게 조작할 수 있을 거예요. 저의 개인 취향인지는 모르겠지만 괜히 가지고 싶네요. 공중부양식 램프. 많은 침실용 조명이 있겠지만 이렇게 신기한 램프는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 기존 공중부양 방식의 램프는 대부분 위아래가 막혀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도 전구를 거꾸로 놓기만 하면 공중에 뜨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 한층 더 깔끔하고 더 예뻐 보인답니다. 단 이 제품은 반려동물을 키우거나 아이를 키우는 집에서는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결코 저렴하진 않지만 구매욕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블루투스 호환 테슬라 코일. 아마 오늘 준비한 제품들 가운데 가장 효율성이 떨어지는 제품일 거예요. 하지만 제품이 작동하는 것을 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을 느낄 거예요. 테슬라 코일을 이용한 제품으로 아주 다양한 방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데요. 동봉되어 있는 램프를 가져다 대면 불이 들어온다거나 앱을 이용해서 다운받을 수 있는 음악에 맞춰 박자를 타며 작동하기도 하고 세기도 조절 가능하답니다. 어른들이 가지고 놀기에 참 좋아 보이지 않나요? 단, 구매하실 분들은 제품이 미국 플러그 방식이니 변환 플러그를 준비하셔야 한답니다. 마찬가지로 테슬라 코일을 사용한 이런 방식의 제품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두 제품 모두 끝부분이 날카로우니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야겠죠? 어떤가요? 오늘 준비한 제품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제 취향대로 골라본 제품이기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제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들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